포이멘 칼럼. 누림, 평안, 기쁨.
우리가 하나님을 은혜로 누린다면 평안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평안이 있다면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누림, 기쁨, 평안은 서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상에서 주님을 기념할 때 우리는 그분을 먹고 마시는 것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것을 먹어 나를 기념하십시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자신과 주님이 이루신 분깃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이 주님을 참되게 기념하는 것입니다. 주님 자신을 누리는 것이 주님을 기념하는 것이고, 그럴 때 우리 안에 참된 평안이 있게 되는 것이고, 이 평안이 우리에게 기쁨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림, 평안, 기쁨 이 세 단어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계시된 달콤한 사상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누림이 되시는 그분 자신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매우 안타까운 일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일반적이고 종교적인 관념이 너무나 강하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에 대한 인식은 너무나 일반적이고 종교적입니다. 그들은 생각하기를 우주 가운데에는 분명 어떤 주재자가 계시며 이 주재자는 위대하시고 거룩하심으로 비조된 사람은 마땅히 주재자께 경배해야 한다고 여깁니다. 이러한 관념은 완전히 종교적인 관념이며 결코 성경의 계시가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분 자신을 우리의 누림이 되도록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그분은 자신을 낮추시어 극히 작고 오염된 우리에게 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은혜로 누린다면 평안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평안이 있다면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이신 하나님. 첫째, 하나님은 사람의 생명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창세기의 시작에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신 후에 그 사람을 생명나무 앞에 두셨습니다. 요한계시록 마지막에도 생명나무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생명나무는 바로 하나님 자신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원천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생명나무를 접촉하라고 하신 것은 곧 그분 자신을 접촉하라고 하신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분 자신이 사람 안에 들어오셔서 사람의 생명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생명이 사람에게 얼마나 친밀하고 긴요한 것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사람에게 생명이 없다면 그 사람은 시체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생명이 되기 위해 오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는 우리가 본래 가지고 있던 생명이 낮은 등급의 생명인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타락한 생명으로는 결단코 높은 등급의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생명만이 높은 등급의 생명이기 때문에 사람은 무한하신 하나님을 그의 높은 등급의 생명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높은 등급의 이 생명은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생명이시며 생명의 원천이십니다. 그분은 생명을 우리에게 나눠주셨을 뿐 아니라 또한 그분 자신이 우리의 생명이 되시기 위해 우리 안에 들어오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우리가 날마다 그분을 누리게 하시고 순간순간 그분을 맛볼 수 있게 하십니다. 우리의 남편이신 하나님. 둘째, 성경은 하나님께서 남편과 같으시고 구속받은 우리 사람은 아내와 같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내의 모든 것은 남편에게 달려 있습니다. 남편은 아내의 공급, 보호, 즐거움, 위로, 만족의 원천입니다. 남편과 아내 사이의 친밀함과 연합과 합병은 우리의 언어로 충분히 설명할 수 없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분의 선주자인 침례자 요한은 그분을 소개하면서 보십시오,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라고 말했을 뿐 아니라 또한 신랑으로 소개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남편이 되기 원하시며 우리가 그분의 신부가 되기 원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만족이시고 우리 또한 그분의 만족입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그분을 누려야 합니다. 누림의 결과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는 그 영과 신부가 말씀하시길이라고 말하므로 그 영과 신부가 동등한 위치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음식이신 하나님. 셋째로 하나님을 음식으로 표현합니다. 우리가 알듯이 사람이 살아가는 데에는 먹고 마실 수 있는 음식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루도 음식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만일 우리가 먹지 않고 마시지 않는다면 결국 우리는 죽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경은 그분께서 우리의 생수이시고 생명의 떡이심을 보여줍니다.
그분은 우리가 떡을 먹고 잔을 마심으로 그분을 기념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기념하는 것은 주님을 먹고 마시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을 우리의 누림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주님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분에 대한 우리의 참된 기념은 곧 그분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께서 우리 안에서 음식과 음료가 되시도록 허락해 드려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분을 진정으로 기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거처이신 하나님, 모든 사람에게는 다 각자의 집이 필요합니다. 집이 없으면 거처가 없게 되고 안식할 곳이 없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모든 구원 받은 사람이 다 하나님의 거처이므로 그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도록 허락해 드릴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거처가 되기를 원하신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분의 거처이며 그분도 우리의 거처이십니다. 따라서 성경에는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내 안에 거하십시오. 그러면 나도 여러분 안에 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거처이시며 우리는 그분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을 누리고 그분을 우리 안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하시려고 우리를 위해 적어도 네 단계 일을 하셨습니다. 일 단계, 사람을 위해 영을 지으심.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특별히 사람을 위해 영을 지으셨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각 사람의 신체에는 모두 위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위장을 만들어 주셨습니까? 그것은 음식을 담기 위해서입니다. 만일 우리 신체 속에 위장이 없다면 먹은 음식을 받아들이거나 소화할 곳이 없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을 받아들이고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창조하실 때 특별히 우리 안에 영을 지으셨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영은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누리기 위한 것입니다. 이 단계, 말씀께서 육체가 되심. 어떤 시기에 이르러 하나님 자신께서 사람 안으로 들어오셨는데 이것이 바로 말씀께서 육체가 되신 이야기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을 사람 안에 완전히 연합시키시어 사람 안에 모든 성분이 되시기 위해서입니다. 육천 년의 인류 역사 가운데 수억의 사람 중 가장 특별한 사람이 계셨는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 사람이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은 확실히 사람이셨지만 그분 안의 성분은 하나님 자신이셨습니다.
여러분과 내가 믿고 받아들인 구주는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사람이시며 하나님과 사람이 연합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은 조금도 결여된 것이 없이 모두 그분 안으로 연합되었습니다. 구주께서 이토록 놀라운 분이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분의 영원한 목적을 보여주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은 바로 그분 자신을 사람 안으로 연합하시 사람의 성분과 하나 되시는 것입니다. 삼 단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 이뿐 아니라 하나님이시며 사람이신 구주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분께서 십자가에서 두 가지 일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그 중 하나는 그분께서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물어뜨린 것입니다. 주님의 보배로운 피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모든 간격, 우리와 하나님을 접촉하지 못하게 막는 모든 것, 우리가 하나님을 만질 수 없게 하는 모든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게 하는 모든 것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접촉하고 연결하기 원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보배로운 피의 필요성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공의로우신 분이시고 우리는 완전히 불의한 사람입니다. 불의한 사람이 어떻게 절대적으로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접촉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여기에 보배로운 피가 필요합니다. 우리 같은 죄인이, 즉 의롭지 않고 거룩하지도 않으며 부정하고 잘못과 죄가 많은 사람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접촉할 수 있고 그분 안에 살 수 있고 그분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 우리의 생명이 되실 수 있는 것은 전적으로 십자가에서 흘리신 주님의 보배로운 피가 우리를 정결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첫 번째 면은 바로 보배로운 피를 통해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모든 죄 문제를 씻고 제거하는 것입니다. 사 단계 부활하여 그 영이 되심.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그 영이 되셨습니다. 주님께서 그 영이 되신 이 일을 완전히 이해한 사람은 매우 적습니다. 우리는 주 예수님께서 부활 안에서 그 영이 되신 것이 사람을 완전히 하나님 안으로 이끄신 것임을 반드시 보아야 합니다. 주 예수님은 육체가 되심으로 하나님을 사람 안으로 이끄셨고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사람을 하나님 안으로 이끄셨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하나님과 사람의 연합이 비로소 온전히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 안에 들어오셨을 뿐 아니라 사람도 하나님 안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오늘날 이 우주 가운데 보좌 위에는 한 분 나사렛 사람 예수님께서 계시는데 그분은 사람이 되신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신 사람이십니다. 이 놀라운 구주께서 하나님 이 사람 안으로, 사람이 하나님 안으로 연합되신 분이십니다. 오늘날 그러한 분이신 그분은 그 영이 되셨습니다. 주님은 지금 그 영이 되셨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어느 곳에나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디 있든 마음을 열고 영을 열어 그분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분의 영께서 사람 안으로 들어오셔서 구원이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네 단계가 바로 우리가 그분을 누리는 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누리는 체험은 한 번만에 영원히 절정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을 누리는 길 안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은혜로 누릴 때 하나님의 평안이 있게 되고 하나님의 평안이 있을 때 하나님의 기쁨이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생활의 비결입니다. 하나님의 의도는 우리가 그분을 위해 어떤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얼마나 일했는지에 달려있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누렸는지에 달려 있음을 의미합니다. 아멘.